케이비오 리그가 이천이십사 시즌부터 부상 대체 임시 외국인 제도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이 제도가 도입된다면 최소 육 주만 임시로 뛰고 팀을 떠나는 외국인 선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시즌 초반부터 외국인 선수들이 부상을 당해 장기 레이스 운영에 큰 어려움을 겪었던 구단들이 이런 상황을 방지하고자 하는 게 도입 배경입니다. 부상 대체 임시 외국인 제도는 부상을 당한 기존 외국인 선수 대신 임시로 외국인 선수와 계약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케이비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외국인 선수 임시 계약과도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는 임시 외국인 선수는 최소 육 주부터 계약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 외국인 선수를 보류권으로 묶어두고 부상이 회복할 때까지 시점을 계산해 구단마다 다르게 임시 외국인 선수 계약 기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도 외국인 선수 부상으로 큰 어려움을 겪은 사례가 계속 나왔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야심차게 영입한 일선발 버치 스미스가 개막전 투구 뒤 곧바로 어깨 통증을 호소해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결국 스미스는 사월 중순 시즌 일 호 퇴출 외국인 선수가 됐습니다. 한화는 리카르도 산체스를 대체 선수로 급하게 영입해 시즌을 치렀습니다. 정규 시즌 우승을 달성한 엘지 트윈스도 주축 투수 애덤 플럿코의 부상 이탈을 두고 고민을 이어갔습니다. 팔월 말 내전근 부상으로 이탈한 플럿코는 정규 시즌 막판까지 끝내 복귀하지 못하면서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서도 제외됐습니다. 부상 대체 임시 외국인 선수가 도입될 경우 케이비오 리그 구단들이 이런 외국인 선수 부상 먹튀 논란을 두고도 보다 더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 대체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더라도 기존 외국인 선수 보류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상으로 불가피하게 엘버트 수아레즈 보류권을 풀었던 삼성 라이온즈 사례의 경우 내년부터는 똑같은 상황에서 수아레즈를 보류권으로 묶어 부상 회복을 기다리면서 임시 외국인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임시로 케이비오 리그에서 뛸 외국인 선수 후보군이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일지는 상황을 지켜봐야 합니다. 한 야구계 관계자는 만약 임시 외국인 선수 제도가 도입된다면 시즌 초반이나 중반에 타국 리그를 단 육 주만 뛰려고 하는 외국인 선수들이 얼마나 될까 싶긴 하다. 일본과 대만 쪽 선수 수급도 고려해 봐야겠지만 우선 독립리그에서 뛰는 선수들 위주로 데려올 가능성이 커 보인다라고 바라봤습니다. 과연 케이비오 외국인 선수 제도 변화가 이천이십사 시즌부터 리그 순위 싸움 판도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궁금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